히브리서 십삼 장 십 절. 우리에게 제단이 있는데 그 위에 있는 제물을 장막에서 섬기는 자들이 이 제단에게 먹을 권이 없나니. 이미 지구 평균 기온은 관측사상 최고점을 찍었다. 그것이 바로 지난해 이천이십삼 년이었다. 어떤 과학자는 십이만 오천 년 만에 최고 평균 기온이라고 했다. 그런데 올해는 그것조차 이미 뛰어넘고 있다. 이미 전쟁은 유럽을 넘어 이스라엘과 중동으로까지 점점 깊어지고 있다. 그 불길은 이제 이란을 넘어 동아시아로 향하고 있다. 더더군다나 코로나와 비교할 바 없는 치사율 오십 퍼센트의 염병이 임박해 있다. 국제보건기구 더블유에이치오의 공식 발표이기까지 하다. 우리는 이 시대를 향한 여호와의 진노와 심판을 본다. 하나님은 그 한복판에서 건져내 시대와 싸울 자들을 이미 이삼십 년 전부터 양육해 오셨다. 그리스도의 제단으로 우리 다같이 나아가자. 감사와 찬미의 제사로, 섬김과 희생의 제사로 시대를 돌파하자. 평강의 하나님이 너와 네 자녀들을 능히 승리케 하시리라.